자, 거기 이제 심화 있는 부분 있죠. 배수의 집합과 대칭차 집합 이 부분을 이제 볼 거예요. 자, 얘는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새로운 집합을 좀 이제 정의를 한번 해볼 건데, <clears throat> 어, 자주 등장해서 이렇게 좀 따로 지금 이제 둔 거거든. 이게 뭐 정식적으로 막 있는 그런 교육과정 내용 막 그런 건 아닌데 자주 등장해서 따로 빼는 거야. 자, 이제 배수의 집합은 이제 뭐냐면은 뭔가 좀 느낌이 좀 오시나요? 배수의 집합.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그 어떤 양의 배수의 집합을 각각 이런 식으로 이제 아래 첨자로 이렇게 표현해. 예를 들면 에이투라는 놈은 어떻게 정의하는 거냐면은 얘는 이의 배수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라고 보면 돼. 그러면은 이, 사, 육, 팔 해가지고 쭉쭉쭉 써 나가볼 수가 있겠죠? 이거를 이제 배수의 집합, 이의 배수의 집합으로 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몇의 배수로 보면 될까? 삼의 배수. 그래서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거야. 그제? 자, 이런 것들을 이제 배수의 집합이다 라고 하고, 어, 라고 하고, 이 배수의 집합에서 좀 몇 가지 좀 특징이 좀 있는데, 이게 어떤 특징이 있나 봐봐. 자, 만약에 있잖아. 지금 에이투랑 에이쓰리를 썼어. 근데 이 두 배수의 집합의 교집합을 한번 좀 찾아보고 싶어. 여기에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네. 즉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인 집합의 뭔지를 확인해보고 싶어. 그게 무슨 집합일까?
육에
어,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인 거. 결국 최소 공배수를 찾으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몇의 배수? 육의 배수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지. 육의 배수. 왜 육의 배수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에도 들어있고 여기에도 들어있으려면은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인 거 최소 공배수로 찾아주시면 돼. 그래서 얘는 이제 최소 공배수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최소 공배수. <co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에이사라는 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볼게. 에이사. 에이사는 사의 배수를 원소로 가지는 그런 집합들인데요. 자, 내가 이번에 생각해 볼 거는 이제 뭐냐면은 그 에이투랑 있잖아. 에이사랑 합칠 거야. 자, 이의 배수인 것들이랑 사의 배수인 것들을 합치면 뭐가 돼야 될까? 어떤 거?
에이투
에이투? 왜 에이투가 돼야 될까, 얘가?
에이투가 더 많으니까.
그치. 이게 뭘 보는 거냐면요. 지금 에이투는 이의 배수, 에이사는 사의 배수인데 이의 배수는 결국 사의 배수, 아, 다시 사의 배수들은 모두 이의 배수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에이투가 에이사를 다 가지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지, 그치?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만약에 만약에 얘네가 있잖아. 서로 약수와 배수 사이의 관계일 때야. 약수와 배수 사이의 관계일 때, <clears throat> 약수와 배수 사이의 관계일 때, 이때는 이제 어떤 놈을 찾아주시면 되냐면은, 이때는 최대 공약수를 찾는 겁니다. 최대 공약수. 얘를 찾아주는 거야. 최대 공약수. 그럼 한번 응용을 한번 좀 해볼까? 예를 들어서 에이 육이라는 놈이 있어. 에이 육. 그 다음에 에이 십팔이라는 놈이 있어. <clears throat> 보시면은 지금 육과 십팔은 서로 약수 배수의 관계 맞니? 그치? 육의 배수 중에 얘가 있지. 반대로 십팔의 약수 중에서도 얘가 있잖아. 요런 관계일 때 우리는 이제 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 몇이야? 에이 육이죠. 즉 육의 배수와 십팔의 배수를 합치면은 더 큰 놈인 육의 배수가 나와줘야 된다라는 얘기지. 왜냐하면은 에이 십팔이 다 여기 들어가잖아. 흡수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쵸? 근데 여기서 좀 하나 주의해 주실 거는 이제 뭐냐면은 아까 교집합 있지. 얘는 이 두 수에 대한 뭐 제한 조건은 딱히 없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약수 배수 사이의 관계여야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합집합은 뭔가 조금 제한 조건이 있죠? 약수 배수 사이의 관계여야 된다. 자, 그러면 있잖아. 여기서 하나 좀 더 이제 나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약수 배수 사이의 관계여야 이런 걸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죠? 자, 요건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이거. 잘 봐. 그럼 만약에 있잖아. 약수 배수 사이의 관계가 아니야. 얘네들은 약수 배수 사이의 관계는 딱히 아니지, 그치? 물론 약수가 일이 있기는 하지만은 그거는 이제 보지는 않고. 자, 그럼 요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처리를 해주는 게 좋을까? 저런 것들은? <clears throat> 저런 것들은 어떻게 봐주면 좋을까? 에이 투 합집합 에이 쓰리. 이렇게 뭔가 깔끔하게 A 몇이다 라고 쓸 수는 없어. 쟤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잘 봐, 이거. 얘는, 얘는 있잖아. 일단 원소의 개수로 주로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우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아까 이제 했잖아. 에이 투 더하고 에이 쓰리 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 둘의 교집합을 빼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 이거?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얘가 뭐야? 얘는 육의 배수 아니야? 이거 육의 배수? 맞네? 그러니까 얘를 에이 육으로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아. 요렇게 확인해 줄 수 있다는 얘기지. 요렇게. 이의 배수인 것 중에서 삼의 배수인 것의 개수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육의 배수인 게 겹쳐져서 중복돼서 세워졌으므로 한 번 빼주는 것까지 해주시면은 우리가 이 약수와 배수 사이의 관계가 아닐 때 원소의 개수를 구할 수 있는 식이야, 이게. 아시겠죠? 주로 원소의 개수에서 이게 좀 많이 쓰입니다. 원소의 개수에서. 오케이? 음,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지금은 이, 삼, 사 요런 이제 어, 간단한 수들을 가지고 좀 예시를 좀 드러났는데, 이걸 이제 일반화시켜서 이제 케이엠엔으로 좀 보고 한번 식을 써볼게 이제. 자, 만약에 에이엠과 에이엔을 가지고 교집합을 했더니 에이케이가 나왔다. 그러면은 K는 엠엔의 뭐였죠? 최소 공배수였죠? 최소 공배수. 아까 최소 공배수라고 얘기를 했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에이엠과 에이엔을 합치니까 에이엠이 나왔어. 에이엠과 에이엔을 합치니까 에이엔이 나왔어. 자, 그럼 쟤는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은 요런 상황이죠. 요런 상황. 여기. 자, 에이엠과 이거 봐야 돼. 이거 잘 봐. 에이엠과 에이엔을 합치니까 에이엠이 나왔지, 지금. 그럼 이제 저 상황에서는 M 값이 이, 그 다음에 N 값은 사로 보면 되겠죠. 이, 사로 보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은 이게 M을 이로 보시고 N을 이제 사로 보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 에이 사라는 놈이 에이 이라는 놈의 부분집합이다. 사의 배수가 이의 배수에 다 들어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집합 포함 관계를 좀 떠올리실 수가 있고, 자, 그럼 여기서 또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결국에 N은 M의 배수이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거야. 결국 저런 관계를 우리가 이제 이끌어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좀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이제 나오는 게 대칭차집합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대칭차집합. 자, 얘는 이제 뭐냐면은, 자, 요렇게 정의를 합니다. 대칭차집합은. 자, 먼저 대칭차집합이라는 놈은 우리가 보통 세모라는 기호로 그 의미를 이제 둬가지고, 세모라는 기호. 주로 이제 이 기호를 이제 쓰기는 하는데, 근데 이제 사실 너네 이런 거 본 적 있니? 이런 거? 아, 물론 이제 본 적은 있기는 한데, 우리가 어떤 연산을 할 때 이런 기호 본 적이 있어? 없지. 크게 없죠. 그쵸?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문제들에서 어떤 연산을 이제 새롭게 이제 정의를 할 때 보통 이런 기호들을 막 쓴단 말이야. 뭐 A 세모 B, A 별 B 이런 식으로 막 쓰는 게 있단 말이지, 이제. 음. 자, 그래서 주로 이제 세모는 있잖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대칭차집합으로 주로 쓰기는 하는데, 그거는 이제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고 문제에서 이제 설명에 나와 있는 그 정의를 그대로 따라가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이 세모가 어떤 문제에서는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 어떨 때는 지금처럼 대칭차집합으로도 정의가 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A 세모 B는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은 요 집합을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합니다.
A 차집합 B랑 B 차집합 A를 합치는 거거든? 자, 지금 여기 그림 보이세요? 여기 벤 다이어그램 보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A 차집합 B는 이제 여기 순수 A에 들어가는 영역만 A 차집합 B로 보면 되겠지? B 차집합 A는 여기로 보면 되지 않을까? 여기. 맞죠? 자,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이제 있는 건데, 그러면은 지금 얘 보니까 있잖아. 얘는 결국에는 두 집합을 합친 다음에 공통된 거를 빼주는 것으로 생각을 해도 될까? 음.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바꿀 수도 있는 거야? A 합집합 B에서 A 합집합 B에서 빼기 해주고 A 교집합 B를 빼주는 것으로 이렇게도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 이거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아, 이거? 자, A 차집합 B가 뭐라고 했죠? 아까?
A 교집합 B의
앞에 그대로 가운데 교집합 뒤에를 뒤집으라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가지고 여기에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있잖아. 자, 앞에 거는 이제 그대로 차집합을 바꾸는 거야. 자, 교집합 바꾸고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도 좀 바꿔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거지. 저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식들을 이제 봤을 때, 아, 이거 대칭 차집합을 의미하는 거구나 라고 캐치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요거는. 그래서 요게 이제 대칭 차집합이고, 요거와 관련된 성질이 한 두 가지 정도밖에 없거든요. 첫 번째 이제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교환 법칙. 그러니까 A 세모 B를 연산하는 것이나 이 순서를 바꿔서 B 세모 A를 연산하는 것이나 어차피 같은 결과가 나온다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결합 법칙도 성립을 합니다. 결합 법칙. 그 연산하는 순서를 좀 바꾸셔도요, 얘는 그 결과가 같습니다. 이렇게 연산하는 순서를 바꿔도 돼요. 아시겠죠? 순서를 바꿔도 된다. 이 두 가지가 성립한다 라는 걸 좀 기억해 두시고, 자, 그래서 여기 빈칸 채울 수 있겠죠? 여기 대칭 차집합이고, 여기 B 세모 A, 여기는 여기 방금 전에 쓴 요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어요. 요식으로 써주시면 되고, <clears throat> 다 쓰시고 넘어갑시다. 자, 필수예제 이제 좀 몇 개만 풀어볼게요. 자, 필수예제 삼십을 이제 좀 보시면은 얘는 이제 배수의 집합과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자, 에이엔이 n의 배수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근데 이제 하나 좀 주의해 주실 게 있어. 그 에이엔을 지금 이 문제에서는 n의 배수라고 정의를 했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이 에이엔이라는 놈을 무조건 배수의 집합이다라고 정의를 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얘도 문제 설명에 나와 있는 거를 따라줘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문제에 따라서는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에이엔을 n의 양의 약수라고도 정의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잘 읽어라라는 얘기야. 문제를.
자, 근데 여기서는 배수라고 이제 나와 있고, 이제 기역부터 이제 확인을 해볼게. 기역은 이제 보니까 에이 삼과 에이 육을 합치니까 에이 삼이 나오냐라는 건데, 이거 삼의 배수랑 육의 배수 합치면은 어떤 게 나와야 돼요? 삼의 배수, 육의 배수 합치면 뭐가 나와줘야 되지? 육의 배수가 나와야 돼? 삼의 배수가 나와야 돼? 삼의 배수로 나와줘야 되는 거 맞아요? 삼의 배수로? 합칠 때 육의 배수가 다 여기 들어가니까 더 큰 놈이 나와줘야 되겠지? 자, 기역은 이제 맞고, 그 다음에 니은. 자, 사의 배수 인놈이랑요, 육의 배수 인놈의 공통된 부분이 십이의 배수냐? 라는 건데, 얘는 맞아야 틀려요?
맞아요.
얘는 최소 공배수 찾는 거였죠? 교집합은? 그러니까 얘는 맞는 설명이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이제 뭐냐면은 육의 배수와 구의 배수를 합친 놈을 우리가 삼의 배수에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을까? 라는 건데, 이게 맞을까 틀릴까?
맞아요.
육의 배수와 구의 배수를 합쳐. 그것들이 다 삼의 배수에 들어가 있니?
네.
들어가 있죠. 왜냐면은 육과 구는 결국 얘가 삼의 배, 삼의 배수인 것들이니까 당연히 여기에 다 들어가야 되는 거 아시겠어요? 삼의 배수가 얘네를 다 갖고 있는 거지. 그치? 오케이. 얘도 문제가 없어. 자, 그 다음에 리을이야. 리을은 좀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차근차근 해결을 해보자. 자, 얘가 이제 에이 십이냐 라는 건데, 자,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처리해 봅시다. 자, 에이 투와 에이 사의 합집합은 뭐로 나와야 돼요, 얘는?
에이치
자, 더 큰 놈으로 나와줘야 되겠죠. 사의 배수가 다 들어가죠, 이의 배수에. 그래서 에이 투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로 나와줘야 될까?
에이 유.
어, 육의 배수, 십이의 배수를 합치면 더 큰 놈인 에이 육이 나와줘야 될 것 같아. 자, 그럼 얘네들의 교집합은 결국 몇의 배수가 될까요? 이거는 최소 공배수 에이 육이 나와줘야지만이 맞겠죠. 그쵸? 그래서 얘가 이제 틀린 설명이다 라는 거야. 틀린 설명. 그래서 기니디를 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번을 볼게. <clears throat> 자, 이제 A 세모 B가 지금 뭐 저렇게 정의가 되어 있다라고 했는데, 자, 요 표현 아까 방금 전에 대칭 차집합할 때 봤었는데 기억나요, 이거? 기억나니? 어. 그러니까 A 세모 B는 이 문제에서는 방금 전에 대칭 차집합으로 정의가 된 거야. 자, 그랬을 때 이제 옳지 않은 것 골라줘라 라고 했는데, 자, 문제 푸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림으로 이제 해결을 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식으로도 이제 해결을 해줘도 됩니다. 알겠죠? 근데 어, 얘를 있잖아. 이게 얘가 어느 부분의 영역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고 계시면은 좀 빠르게 이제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게 있어. 뭐냐면은, 자, 저 그림을 다시 한번 좀 그려볼게.
저 대칭차집합은 이 부분이죠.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 맞니? 그러니까 이 A 세모 B라는 연산은 A랑 B를 합친 다음에 공통된 걸 제외하라는 거. 맞아요? 그죠? 맞지? 맞아? 어. 자, 그럼 봐봐. 바로 이제 풀 수 있어. 봐봐. 자, 얘네 둘이 합쳐. 뭐가 되지? A가 되지. 근데 A에서 얘네 둘이 공통된 부분 뭐야? A지. 그리고 그걸 빼라는 거야. 그럼 뭐가 나와야 돼? 공집합 나와줘야 되는 거 맞니? 합치면은 이제 A죠? 근데 공통된 부분도 A죠? 그걸 이제 빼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공집합이 맞는 설명이야. 맞는 설명. 그 다음에 이제 A 세모 공집합도 이제 계산해 볼 건데, 자, 봐봐. 합치면 뭐가 되죠, 얘는? A가 되고 공통된 부분은 뭐야? 얘네들의 공통된 부분은 공집합이죠. 그러면은 A에서 공집합을 빼. 뭐가 돼? 그대로 A가 나와줘야 되겠죠. 그죠? 뺄 게 없으니까 A로 나와줘야 되겠지? 잘 따라오세요. 그 다음에 삼 번. A 세모 전체 집합이거든. 얘가 이제 A 여집합이냐라는 건데, 자, 합치면 뭐가 되죠? 전체 U. 그 다음에 공통된 부분은 A. 그럼 U에서 A를 빼면은 A의 여집합이니까 얘도 맞는 설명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이야. 사 번은 이제 A 세모 A 여집합 가지고 하는 건데, 자, 얘네들이 합치면 전체고 공통된 부분은 뭐지? 없죠. 공집합. 그러니까 전체에서 공집합을 빼주면 전체가 나와야 되는 거 맞니? 이렇게 보는 거야. 자, 오 번. 이번에는 공집합이랑 전체를 가지고 연산하는 거야. 자, 얘네들이 합치면 뭐가 되죠? 전체가 되고 공통된 부분은 공집합이죠. 그럼 전체에서 공집합 빼주면 뭐가 나와줘야 돼? 전체가 나와줘야지 말이 맞겠죠? 오 번이 틀린 설명이야. 오 번이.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이제 삼십이 번입니다. 자, 여기서도 세모라는 게 나오는데, 자, 얘는 있잖아요, 얘들아. 여기서의 세모는 대칭차집합이 아니야. 여기서는 대칭차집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꼭 잘 읽어봐야 돼요. 자, 여기서는 뭔가 아까 대칭차집합에서 봤던 식이랑은 조금 달라. 쟤를 한번 좀 구체적으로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문제는 이제 푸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 그림을 그려도 되고 식으로도 이제 해결을 해줘도 됩니다. 둘 다 일단 해볼 거예요. 일단 이 부분이 도대체 어느 부분을 의미하는 집합인지 그림을 그려서 꼭 확인을 해주는 게 필요해. 그 내가 그림을 왜 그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지? 예, 그림이나 표가 나와 있으면은 이게 한눈에 알아보기가 쉬워요. 그래서 빠르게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려면 그림을 그리는 게 좋습니다. 잘 보세요, 이거.
여기 보시면 자, 일단 X 교집합 Y랑 뭔가 합치는 거지. 그치? 그러면 X 교집합 Y를 내가 이렇게 표시를 할게. 자, 그 다음에 얘는 뭘까, 이거? X 합집합 Y의 전체 여집합이 뭐야, 이거? X랑 Y랑 합친 다음에 그 여집합이니까 어느 부분을 의미하는 걸까? 바깥의 부분을 의미하는 거야. 바깥의 부분. 이렇게 바깥 부분을 의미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 둘이 합치는 거니까 결국에 여기에서 정의된 X 세모 Y라는 거는 결국 이 공통된 부분과 그 다음에 바깥의 부분을 보라 라는 거 맞아요? 그럼 잘 보시면은 얘가 아까 했던 대칭차집합을 반대로 생각하는 거와 같은 상황이야, 지금. 응, 반대로 생각하는 거. 자, 이제 그걸 이제 가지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 자, 이게 문제 푸는 방법이 되게 다양합니다. 봐봐. 자, 첫 번째는 이제나 우리가 이제 구해줘야 되는 거는 A 여집합에 세모에 B의 여집합을 이제 구하는 거거든. 자, 잘 따라보세요. <clears throat> 그럼 일단 우리가 있잖아. 이 A 여집합을, A 여집합을 여기 이제 X 자리에다가 넣어보고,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을 여기다가 넣어봐도 되지 않을까? 그치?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넣어볼게. 이 A 여집합 세모 B의 여집합을 저기다가 넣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거야. A 여집합의 교집합에 B의 여집합에 합집합에 그 다음에 이제 A 여집합의 합집합에 뭐 B의 여집합의 여집합. 굉장히 막 복잡하게 나오죠. 그쵸? 그쵸? 근데 일단 정리를 좀 이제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좀 이제 시도를 한번 좀 해보자고. 자, 봐봐. 일단 우리가 이제 얘를 드모르간의 법칙을 역으로 생각해서 A 합집합 B의 여집합으로 뽑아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얘도 이제 똑같이 A 교집합 B의 여집합으로 바깥에 끄집어낼 수 있는 거 맞아요, 이거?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밖에 이게 하나 더 있으니까 없어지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거? 요렇게 좀 정리를 해준 다음에는 있잖아. 얘가 보니까 어, A, B의 교집합이랑 A 합집합 B의 바깥 부분을 합치라는 얘기 아니니, 이거 지금? 근데 지금 문제에서 A, B가 나와 있잖아. A, B가 뭔지. 그러니까 결국 A 교집합 B라는 거는 얘네들의 공통된 부분을 찾으라라는 얘기죠. 공통된 부분이 이와 육입니다. 찾아보시면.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와 육이라는 집합을 여기로 볼 수 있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이거 A 합 B의 여집합이니까 A 합 B 얘네들이 합치는데 합친 거에서 안 들어있는 원소를 찾으라라는 얘기 아니야? 합친 다음에 안 들어있는 원소. 일단 쟤네들이 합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A 합 B가 이렇게 돼요. 일, 이, 삼, 사, 육, 팔, 이 나올 거거든?
그러면 얘는 여집합이니까 전체에서 얘네를 제외한 나머지를 보라는 거 아니야? 나머지? 그치? 나머지는 이제 어디냐면은 확인해 보시면 오, 칠, 구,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확인을 해보시면 결국 이 두 집합을 이제 합쳐서 표현을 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오, 육, 칠, 구, 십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요렇게 요렇게 봐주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좀 식을 좀 이제 대입해서 정리를 해서 해볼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좀 비슷한데 두 번째 방법으로도 한번 해볼게. 어, 우리가 이제 구해줘야 되는 거는 A 여집합의 세모의 B의 여집합인데, 우리가 이 집합을 이제 어떻게 연산하는지를 이제 알아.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두 집합의 공통된 부분이랑 바깥 부분을 보라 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요것에 대해서 이제 연산을 해줄 때에는 일단 A 여집합을 좀 미리 구해 놓자 한번. 얘가 뭔지. 그럼 A 여집합은 저기 나와 있는 것을 이용해서 구해 보시면 사, 오, 칠, 팔, 구, 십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B의 여집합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제 해보시게 되면은 일, 삼, 오, 칠, 구, 십 이렇게 이제 나올 거란 말이지. 근데 이 세모라는 연산은 얘네 둘이 공통된 부분을 보고 얘네 둘에 들어있지 않는 바깥의 부분을 보라라는 거였잖아요. 여기서 그냥 바로 확인을 해주자. 그 여기서 공통된 부분을 좀 찾아보시면은 이제 오가 공통인 것 같고 칠도 공통인 것 같고 구도 공통이고 십도 공통으로 들어있어. 여기까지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기서 A 여집, 아, A 여집합의 세모의 B 여집합은 일단 얘네 교집합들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얘네 둘 어디에도 들어있지 않는 그 밖의 원소도 우리가 여기다가 추가시켜줘야 되잖아. 여기다가. 그러면은 여기 둘 다 들어있지 않는 원소를 찾아보면 되겠죠? 이가 안 들어있고요. 잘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도 여기 안 들어있어. 안 들어있는 것들을 여기다가 같이 포함을 시켜주라라는 의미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 그 원소의 위치는 좀 바뀌어 있지만은 같은 결과죠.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 쓰실 때는 얘가 조금은 더 나을 것 같고, 얘는 이제 객관식 같은 거 풀 때는 조금 더 요령 있게 써볼 수가 있는 거야. 얘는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